네, 안녕하세요. 옥상공방스토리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제가 어, 일월 일일 날 첫 이벤트를 시작했잖아요. 이천십구 년. 그래서 이, 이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의 이제 반지를 제가 다 완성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이제 영상입니다. 영상이고, 원래 이제 목재를 제공해 주신 김성민 씨의 반지를 포함해 가지고 어, 이벤트 당첨자 일곱 분 해가지고 총 여덟 개여야 되는데 왜 일곱 개냐? 지금 제가 메일로 다 보내고 답장 받고 했는데 지금 혁 삼일사님이 어, 연락이 좀 늦게 됐어요. 연락이 좀 늦게 돼가지고 지금, 어, 뒤늦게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 일단, 어, 조사가 되자마자 일 차적으로 이제 완성한 작품 해가지고 일곱 개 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뭐 동일 이름인 분이 있는데 일단 이벤트로 당첨되신 그 성민씨, 김성민씨 해가지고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블랙을 주문해 주셨고요. 지금 밝아서 원래는 블랙이 이제 회색인데 거의 투명한 색깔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살짝은 회색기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요게 서-, 성민 씨 거, 그 다음 화윤 씨 거, 그 다음 김종찬 씨 거, 그 다음 아밀 씨 거, 그 다음 어, 이규복 씨 거, 그 다음 조각가 티엘님 거. 조각가 티엘님은 그냥 무색, 투명한 거에 화이트 라인만, 포인트 라인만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우리, 어, 장미목을 선물해 주신, 어, 성민씨, 이렇게 지금 일곱 개를 제작을 했습니다. 보면은 대부분 남성분들은 투명 아니면 검정 뭐 회색이고, 여성분들은 파랑 아니면 블루 계열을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저희 쇼핑몰에도 주문 들어오는 거 보면 블루 아니면 하늘색, 시안 칼라의 하늘색, 어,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주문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은 제가 영상 촬영 때문에 영상 촬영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택배로는 제가 오늘 편집을 하고 하면은, 아, 영상이 올라온 날 택배로 붙여졌, 붙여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이 이제 유튜브에 등록이 된 날 제가 우체국 택배로 이제 접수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안전하게 꼼꼼히 잘 포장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일곱 분 제가 배송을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혁 삼일사님, 어, 혁 삼일사님은 제가 또, 또, 또 뒤늦게 이제 주문 들어온 것도 해결해 가면서, 개인적으로 주문 들어온 것도 해결해 가면서 또 아름답게 제작을 해가지고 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이벤트 당첨자 반지 완성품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